그렇다면 다시 미니게임. 점점 난이도를, 어, 난이도를 올릴 수가 없네? 몇 번 해야지 올리나 봐요. 올릴 수 있나 봐요. 조금만 하려고 했는데 벌써 이십 분이 지났네요. 중독성이 있네, 게임이. 자, 이번에 시로쿠마로. 이거 랜덤인 것 같아요, 되는 게. 아, 애들이 뭔가 더 무거워진 것 같은데? 안 밀려, 잘. <laughs> 이게 배구야, 뭐야. 몸싸움이잖아, 완전. 와, 애들 잘하는데? 내 거야! 아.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laughs> 다 비켜! 내 거다. 이번에야말로 일 등을. 어, 아무도 못했네? 어, 랠리가 영이 됐어. 안 좋은 거 아니야? 지금 일 등. 난이도가 보통이라서 할만하네요. 완벽. 신기록. 돈 육백십이 엔. 어? 뭐야? 아. 어? 아, 지금 쉬움이었구나. 지금 보통인 줄 알았네. 지금 보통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세이브 중. 얘를 누르면 없어지나? 먼지라서? 아니네. 귀여워. 어, 야르키가 이빠이 났다요. 오, 야르키가 모리모리가 됐어요, 지금. 야르키가 그 할 마음이 엄청 생겼다는 거예요. 음.
수업. 수업을 해보죠. 아, 근데 돈이 없어서 지금 수업을 하고 싶은 맵을 하나 골라서 A 버튼으로 결정해. 어? 결정해버렸어. 아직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번에 과제 교실에서 졸려져서 교실에서 배가 고파서 몰래 이과실에서도 졸려지고 이과실에서 답을 알아서 손을 이게 있네요. 스타트. 저기 귀엽다. 시로쿠마. 귀여워. 어? 지금 눈을 감았다 뜬 것 같은데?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밥 먹고 있죠, 지금. 네코. 선생님 시켜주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 펭귄 한번 찍어주고. 조는 애를 찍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애들이 몰래 몰래 졸아가지고 봐봐, 눈 뜨, 눈을 떠요. 같이 이렇게 접근을 하면. 어? 지금 찍은 건가? 지금 다 졸고 있네. 애들이 수업을 안 들어. <laughs> 음, 아니요. 이제 사진 다 찍었으니까 여기까지. 오, 뭔가 클리어했다. 자, 몰래 먹고 있는 모습을 찍었습니다. 똑같은 거를 두 개 클리어했네요. 두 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 조는 거 찍었다. 조는 거 찍었고. 돈이 올라가고 있어. 오, 엄청 올라갔네. 가챠 코인도 얻었고요. 뽑기.
랭크가 올라갔다, 조금. 또 뽑기를 해볼게요. 뽑기 재밌다, 이거. 이번에는 토카게. <laughs> 옷이 귀엽다. 옷이 나왔으면 좋겠어. 아이콘, 아이콘 get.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한 번 더. 이번에는 돈가스. 이번에도 아이콘. 이거 뭔가 쓸모없는 거 아니야? 귀여워, 근데. 아, 여기 있다. 아이콘을 바꾼다. 카타가키를 바꾼다. 잠시 카타가키가 뭔지 검색 좀 해볼게요. 카타가키가 성명 오른쪽 위에 직함 따위를 쓰는 일. 직함, 지위, 신분, 칭호 따위 라고 써있네요. 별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레어도가 일 인 네코 아이콘. 음, 귀여워. 아, 이게 저기 위에 뜨는 고양이 아이콘이네요. 이제 다시 뭘 살 수 있나 확인. 비품을 좀 사볼까? 수조를 한번 사볼게요. 산다. 오, 귀여워. 티비도 하나 사주자. 티비가 놓였습니다. 이제 또 돈이 없죠. 오, 랭크가, 랭크가 올라가고 있어. 어디 놓였는지 여기네요. 애들을 여기로 불러볼까? 밥 주거나 이런 거 보고 싶다.
시로쿠마를 데려온다. 두 번째가 데려온다예요. 왔어. 어떻게 잡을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이거 어떻게 잡지? 아이고, 촬영을 해버렸다. 어? 톡하게 왔다. 자, 얼른 발견해다오. 일로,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어, 물음표 떠, 어, 귀여워. 오, 귀여운데 약간 놀랐어. 갑자기 뛰어와가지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아, 일로, 일로 와야겠네? 일로. 거기 끼어서 갈 수가 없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라. <laughs> 뛰어와. 귀여워. 일로 와. 이것도 샀다고 내가. 어? 앉았다. 귀여워. 옆에 있는 이 수조 좀 발견해주겠니? 돈가스도 왔다. 독하게 유인 중. 여기다. 여기. 샀는데 이 산 거를 바로 발견이랄까? 뭔가 발견하자마자 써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